아닙니다. 코로나가 아니에요. 아, <laughs> 같은 거 두 개 사버렸어요. 귀여워요. 네, 멋있어요. 아이 예쁘다. 안녕하세요, eol_grim입니다. 제일 처음 종이. 종이. 이 두께가 전부 종이에요. 이 종이는 어떤 종이냐면 백팔십 그램 에이포 사이즈 용지입니다. 오백오십 매짜리를 한 팩을 구매해서 쓰고 있어요. 수업 때도 쓰고 제가 막 쓸 때도 쓰고 행사 다닐 때도 쓰는, 정말 전천후로 다 쓰는 종이입니다. 도화지인데 에이포 사이즈로 잘라져서 나오기 때문에 쓰기가 좋아요. 이 종이가 단점이 있는 게 펜이 번져요. 빨리 작업할 때는 힘든 것 같아서 새 종이를 한번 쟁여와 봤습니다. 어디서 들었는데 이 종이가 덜 번진다는 얘기를 하는데 심리적으로는 얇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어서 걱정을 하고 있는데 나중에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만졌을 때는 조금 더 매끈매끈하고 얇은 느낌이 있긴 한데 번지지 않으면은 행사 때는 쓰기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격은 조금 더 비싸요, 얘보다. 근데 심리적으로 느끼기에는 안 비싸게 느껴질 것 같아서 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이로 갈아탈지 말지. 지금은 굉장히 얇죠? 나중에 괜찮다라는 판단이 서면 이렇게 굵어질 거예요. 음, 어떤 거 볼까요? 붓펜 볼까요? 오케이. 붓펜은 보여요? 모나미 붓펜, 다들 쓰는 모나미 붓펜이고요. 예전에는 비싼 것도 사보고 해봤는데 결국은 모나미 붓펜이 가성비도 괜찮고 쓰기 괜찮다라는 결론이 났습니다. 대신 작가님들은 요거를 많이 쓰는데 저는 딴 거 쓰고 있어요. 모나미 붓펜 드로잉이라고 하는 펜인데 얘보다 땅땅해요. 얘가 뭐가 좋냐면 얘가 없어요. <laughs> 얘로 이렇게, 얘는 잉크 리필인데 이렇게 끼워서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이걸 솔직히 잘 못 느끼겠어요. 이게 제일 제대로 되는 건가? 음, 그냥 이거 살 바에는 새로 한 개 쓰겠어 <laughs> 이런 느낌? 그래서 그냥 이걸 쓰는 거고, 더 큰 이유는 붓펜 촉이 조금 더 짤뚱해요. 펜 같은 질감으로 더 쓰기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얘는 흐물흐물거리거든요. 어, 활용하기가 좀 힘들었어요, 저는. 요게 덜 움직였기 때문에 펜촉처럼 쓰기가 편하다고 생각합니다. 붓펜이지만 붓펜 같지 않은 걸 쓰고 있습니다. 번외로는 이런 것도 있어요. 선물 받았는데 쓰지는 못하고 예쁨템으로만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통에 넣어서 아이 예쁘다 하면서 보고 있어요. 그 다음 붓펜이 한 개 더 있는데 펜텔 제품이고요. 아까 붓펜 드로잉보다 더 펜 같은 느낌으로 얇은 선을 끌 때 좋습니다. 속눈썹이나 눈 같은 거 묘사할 때 아니면은 작은 종이에다가 그림을 그릴 때는 이걸 사용해요. 그런데 이걸 파는 곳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봤을 때 쟁여놓습니다.
유성 매직 슈퍼. 이거는 사각 매직펜입니다. 그림 그리는 것 중에서 간단하게 그리는 스타일을 그릴 때 쓰는 펜인데요. 요거를 쓰면은 어떤 종이에든 안 번지죠. 그냥 매직이니까 슉 하고 바로 해도 안 번지기 때문에 빨리 그림을 그릴 수 있어서 간단한 느낌을 줄 때 괜찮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걸 쓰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이것도 한번 써봤었거든요. 어떤 작가님이 이걸로 이렇게 막 멋있게 라이브하게 캐리커처를 그리는 거 보고 아, 이거 멋있다, 한번 써봐야지 이랬는데 냄새가 냄새가 장난이 아닌 거예요. 좀 비싸더라도 이게 냄새가 안 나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박스 쟁여놓고 쓰고 있어요. 픽사티브입니다. 이거는 창문 근처에다가 갖다 놓고 쓰는 거예요. 이게 뭐 하는 거냐면 종이에다가 그림을 다 그렸어요. 그 다음에 쭉 뿌려서 파스텔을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친구입니다. 주문 제작으로 이렇게 픽사티브를 뿌려서 드립니다. 창문 밖에 놓고 쓰고 있고요. 지금 이거 한 개 거의 다 쓰고 지금 두 개 더 남아있어요. 신한아트의 픽사티브이고요. 어, 그냥 가격 적당해서 쓰고 있습니다. 픽사티브의 퀄리티 차이는 모르겠어요. 맨날 싼 것만 쓰기 때문에 픽사티브가 어떤 기능을 하고 어떤 퀄리티 차이를 내는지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뿌려요. 조금 더 진해지는 느낌은 있어요. 파스텔이 붙어 있구나 이런 느낌은 <laughs> 줍니다. 팔토시. 팔토시 제가 직접 산 거는 이거 한 개뿐이에요. 저는 팔에 뭐 끼고 장갑에 손에 뭐 끼고 앞치마에 뭐 끼고 하는 거 정말 정말 <laughs> 싫어했습니다. 와, 파스텔은 그게 절대 안 되더라고요. 캐리커처를 하면서 쫙 다 묻고 쫙 다 묻고 요걸 벗기면 여기 쫙 다 묻고 콧구멍에 쫙 다 묻고 이래버리니까 와, 이건 도저히 안 되겠구나, 팔토시가 필요하구나. 그 뒤로 끼게 됐습니다. 캐리커처 할 때는 이렇게 비닐 느낌으로 된 팔토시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가루고 여기 종이고 하니까 여기 어차피 묻어나기 때문에 묻어나지 않고 종이 작품에도 손상이 가지 않는 이 비닐 느낌이 캐리커처 작품이랑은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느낌은 좋은데 헐렁해요. 초등학교 때 언제부턴가 우리 집에 있었던 애였던 것 같아요. 귀여워요. 귀여우면 된 거야. 귀엽고 작품에 손상 어느 정도 안 가면 된 거예요. 이 친구는 굉장히 도톰해요. 튼튼한 느낌을 주는 팔토시고 요런 데도 기능이 좋은데 천 재질이 작품에 손상이 가더라고요. 여기가 다 번져요. 얘는 캐리커처랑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제품은 최근에 산 이 제품이에요. 귀엽죠? 데일리 라이크 팔토시 제품이고요. 여기도 짱짱 귀엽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잘 조여지는 무난한 제품입니다. 좋아해요. 좀 지저분하네요. 역시 음, 여기 한 번만 써도 이렇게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세탁기에 넣어놔야 되겠네요. 세탁기에 넣을까? 천이에요. 이렇게 해서 파스텔 이렇게 비벼서 종이에 비벼서 문질문질할 때 쓰는 거예요. 보통은 손으로 문질문질하는 경우가 많죠. 손이나 휴지가 많죠. 휴지는 금방 찢어지기 때문에 휴지보다 좀 더 두꺼운 재질을 쓰는 게 좋아요. 키친타올이나 천. 학생분들은 천을 쓰기가 번거롭잖아요. 파스텔 뭐 몇 번 하지도 않는데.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한테는 키친타올을 추천하고, 저는 천으로 몇천 원짜리 천을 해서 잘라서 쓰고 있는데, 이게 천이다 보니까 막 쓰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아껴서 쓰다 보니까 작품이 지저분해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다시 키친타올로 <laughs> 건너갈까 지금 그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앞치마입니다. 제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절대 절대 안 끼고 살았는데 캐리커쳐 하면서 앞치마를 사게 됐어요. 달 아래라는 브랜드고요. 방수 재질 말고 린넨 재질도 있기 때문에 목적에 따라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방수 재질로 구매했습니다. 방수 재질은 보통 주방에 일하시는 아주머님 이런 느낌에 많은 거예요. 뭔가 안 예뻐! 예쁘지 않아! 얘는 이렇게 딱 깔끔하게 돼 있고, 여기도 주머니가 있고 여기도 주머니가 있고 요런 데도 살짝 디테일 너무 귀엽지 않아요? 왠지 왠지 멋있는 거. 여기에도 주머니가 있어요. 어, 보세요. 쟁여템 인증. 킬링 포인트가 여기 옆에 이 주머니가 뭐냐면 핸드폰이 들어가는 주머니예요. 그래서 이렇게 볼일을 보는데 어, 핸드폰 안전하다는 거. 짱! 여기 밑에는 트임이 있습니다. 트임이 있는 거는 제 옷을 보호하기는 마이너스 요인이긴 했어요. 움직이기는 좋긴 하지만 여기 사이로 파스텔이 들어가기도 하더라고요. 입었을 때 멋있어요. 그래서 주구장창 했었는데
아이고 딸아, 제발 좀 바꿔서 씻고 벗고 씻고 벗고 해봐요.
이렇게 해서 한 개 더 구매했습니다. <laughs> 얘도 지저분하니까 빨 수 있도록 쟁여놓고 쓰는 파스텔들입니다. 살구색, 갈색,
머리카락 쓰는 갈색, 갈색.
그 다음에 빨간색, 빨간색 같은 거 많이 쓰거든요. 입술색이나 색깔은 계속 사면서 테스트하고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할 일이 있으면 설명하는 걸로 할게요. 이건 펜 파스텔. 펜 파스텔은 뭐냐면 짠, 쿠션 느낌이죠. 쿠션 느낌으로 돼 있는 그런 형태로 돼 있는 파스텔이에요. 일반적인 색깔들 몇 번이고 눌러도 연하게 나오는, 안 나오는 색깔들이 또 있어요. 근데 저는 저렴하게 하고 싶기 때문에 문교로 계속 테스트를 해가면서 새로운 색깔을 사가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색깔 너무 많이 샀는데요. <laughs> 자, 이것만 소개해드릴까요? 사백이십칠 번, 문교 사백이십칠 번. 이게 약간 형광빛이 도는 파란 보라색인데 화사하게 그려져요. 많이 쓰는 색깔은 저런 식으로 사는데 그냥 그럭저럭 쓰는 색깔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그냥 이런 식으로 파스텔을 사서 여기에서 그냥 필요한 색깔 꺼내서 쓰고 합니다. 이게 더 경제적입니다. 이게 하나에 육천사백 원인가 그렇거든요. 근데 렘브란트 파스텔 요거 하나가 이천 얼마예요. <laughs> 이거 한 개랑 이거 세 개랑 거의 비슷한 거죠. 얘가 나쁘냐? 라고 하면 나쁘지 않아요. 쓸만해요. 좋아요. 코로나? 아닙니다. 코로나가 아니에요. 이건 그냥 일반 마스크입니다. 이거를 왜 쟁여놨냐? 파스텔이 정말 가루가 많이 날리거든요. 한 번, 두 번 만지고 하면은 모르겠는데 저는 자주 이렇게 파스텔을 하니까 이거 괜찮은 걸까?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왠지 불안한데 이거 내가 계속 파스텔 가루를 먹고 나중에도 건강하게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 전에 엄마가 <laughs> 많이 걱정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마스크를 갖다 놓고 쓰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길 때가 많아요. 불편하잖아. 최소한 픽사티브 뿌릴 때는 마스크를 하고 있습니다. 당장 큰일이 날 정도로 위험하다고는 하지 않지만은 미술 재료 중에 정말 치명적인 재료들 좀 있거든요. 그런 것들보다는 당연히 덜 하다고는 하지만 조심하는 차원에서 마스크를 끼고 픽사티브를 뿌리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공기청정기를 뿌리면서 파스텔을 만지면 어, 어떨까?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공기청정기가 뭐 하늘에서 뚝 떨어지나요? <laughs> 마스크 끼고 해야지. 마지막은 마카입니다. 이쪽은 따뜻한 색깔. 이게 많긴 하지만 적당한 수준이에요. 정말 적당한 수준이고 마카 색깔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그래야 그릴 수 있는 스펙트럼이 넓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물감 종류는 색깔이 가장 적어도 되는데 그거보다 색연필이 색깔이 많아야 되고요. 색연필보다 마카가 색깔이 더 많아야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혹시 마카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 싸더라도 양 많은 걸 사세요. 요거는 파란색, 이쪽은 회색. 회색이 많은 이유는 마카 같은 경우는 중첩으로 색깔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채도를 떨구거나 섞기 위해서는 회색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회색은 종류별로 가지고 있어요. 피부색. 피부색도 이만큼 있어요. 저는 쓰는 방법이 투명 지퍼백에 넣고 쓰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해놔야 부피도 가장 적게 차지하고요. 뭐 예쁜 통, 이렇게 투명 통 이런 거 다 써봤지만 필요 없어요. 그냥 이게 가장 부피도 적게 들고 어디 들고 옮기기에도 가장 무겁지도 않고, 이렇게 해야 눕힐 수도 있고, 이렇게 하면 세워서도 쓸 수 있거든요. 그거 아세요? 마카 보관할 때 눕혀서 보관해야 됩니다. 통이 예쁘게 이렇게 세워서 통, 보관하는 통 이런 거 쓰시면 안 돼요. 눕힐 수가 있어야 됩니다. 아, 같은 거 두 개 사버렸어요. 저번에 한번 강제로 쟁여놓고 쓰고 있는 게 하나 있거든요. 브이더블유 공팔. 이 보라색 정말 쨍하고 진한 보라색이라서 거의 안 쓰는 색이거든요. 잘못 사서 지금 두 개 가지고 있어요. 또 한 개 더 있는데, 아, 여기 있다. 브이 공사. 코픽 마카 브이 공사. 이것도 색깔이 되게 흔하지 않은 색이에요. 보라색만 두 개를 이렇게 잘못 사서 지금 쟁여놓고 쓰고 있습니다. 예, 이런 느낌이에요. 와우. 이거는 코픽 마카 리필액입니다. 코픽 마카 같은 경우는 이걸 하나 사놓고 이 여기에다가 리필해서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있으면 아, 이거는 정말 쟁여놓고 쓴다 라고 보면 되는 거죠. 한번 사면은 이 코픽 마카 다섯 개 이상은 된다고 들었었어요. 그래서 요거 하나 사면 코픽 마카 다섯 개를 쟁여놓고 쓴다 라고 보시면 되죠. 자, 이렇게 쟁여놓고 쓰는 템 전부 소개를 해봤습니다. 전부 맞겠지? 음, 여기에서 더 추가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고.